분위기가 어떻더냐?
아, 빨리 말해.
아씨가 어찌나 예쁘시던지 매파님 곧 장가 가시겠습니다. 장가는 무슨.
예쁘긴 무슨.
그 처자 눈이 가늘게 찢어져가지고 우리 큰언니 잡아먹게 생겼어.
맞아요. 그쵸?
그렇지. 어, 오, 속돌이 너 관상 좀 볼 줄 아는데. 오, 아 근데 네 얼굴은 왜?
뭐요?
혼인이라. 나는 없다더니 맘에 파는 낭자의 선택지에 있었던 것입니까?
좋습니다. 합시다. 혼인. 헌데 저는 이 매파일을 계속할 작정입니다. 일 시작하며 쓴 고리대를 한 삼 년쯤 갚아야 하고 본가에 갔다 하면 서체북도 날라오는지라 마씨 가문에서 떨어지는 어떠한 콩고물도 주워먹기 힘들 겁니다.
싫다는 말씀을 참으로 쓸데없이 길게 하십니다.
너무 마음 상해하지 마십시오. 어차피 낭자께서도 간택령이 떨어지기 전에 이 물고기가 낫나 저 물고기가 낫나 재보고 싶으셨던 거 아닙니까?
덕분에 잘 확인했습니다.
여기도 괜찮은 혼처가 많습니다. 마음 바뀌면 한번 들르시지요. 멀리 안 나갑니다. 살펴가시지요.